테라리아엔 칼과 창, 과 근접 무기들을 다루는 워리어, 칼과 총, 각종 화기들을 다루는 레인저와 지팡이와 마법사를 다루는 sorcerer, 각종 생물들을 소환하여 싸우는 summoner, 그리고 투척무기와 부메랑을 다루는 로그가 있다. 말 그대로 전사이며 근접 무기들을 다루는 직업이고, 특징으로는 아주 단단한 몸과 준수한 딜, 초반 한정이지만 매우 짧은 사거리가 있다. 그리고 여기서 파생된 컨셉 플레이가 바로 트로밀리가 있다. 워리어에서 파생된 컨셉 트로밀리는 테라리아 내에서 가장 강력한 딜을 가지고 있지만 그 대가로 타전거리와 안정성은 안드로메다로 날아가버린 미친 컨셉이다. 만약 아 그래도 딜은 세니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다면 크라이오젠을 잡아봐라. 그럼 그런 생각들은 확 날아가게 될 것이다. 레인저는 긴 사거리와 안정성, 그리고 어떤 상황에서도 준수한 딜을 뽑아낼 수 있다는 특징이 있다만 단 하나의 단점이 저 모든 장점들을 다 씹어먹어버린다. 바로 탄환이나 화살을 소모한다는 건데, 만드는 것 자체는 어렵진 않다만 기본적으로 칼라미티 보스는 난이도가 높아 여러 번 도전하는 것이 일상이라 소모성 아이템은 금방금방 떨어져 버리는데, 안 그래도 소모가 심한 화살과 탄환들은 보스 try 후에 재료들을 모아 탄환들을 다시 만들고 다시 도전해야 한다. 이걸 반복하다 보면 탄광에 근무하고 있는 광부 마냥 광물을 미친듯이 캐고 있는 자신을 볼 수 있게 된다. 소서러 또한 레인저와 마찬가지로 사거리와 안정성을 보장하며 많은 적들을 쓸어버리는 특징이 있다. 또한 레인저와는 다르게 상점에서 파는 포션만 먹어도 딜은 충분히 나온다. 물론 포션 값이 상당히 비싸다. 또한 단점도 있는데 마나 포션을 먹으면 마나 메스꺼움이라는 디버프가 걸리는데 무려 딜이 반토막 나는 기적을 볼 수 있어 딜로 보자면 레인저보단 조금 낫다고 생각해도 된다. 그러나 이런 문제도 후반으로 가면 해결되기에 개인적으로 괜찮은 직업이다. 서머너는 사거리와 딜 어느 것도 뛰어나진 않지만 이 클래스는 안정성 하나에 올인했다고 봐도 무방하다. 특징이라면 편하다 정도다. 물론 단점들도 있는데 선수의 지능이 안드로메다로 가버린다면 플레이어의 멘탈도 안드로메다로 날아가 버릴 정도라 그만큼 선수의 지능이 중요한 게 바로 서머너다. 서머너로 플레이할 때 팁을 하나 알려주자면 소환수들을 소환한 다음 다른 직업군의 무기로 바꿔 싸우는 경우가 있는데 소환 지팡이를 들고 있지 않다면 소환수 딜이 토막나버리니 싸울 때 소환 지팡이를 들고 회피에 집중하길 바란다. 그래도 딜을 하고 싶다면 하드 모드 이전 슬라임 인형 스태프를, 이후에는 보렐리아스 bomber staff를, 블러드 이후에는 에도의 잿더미를 들기를 바란다.
칼라미티 모드에 추가된 새로운 직업 로그는 적당한 사거리와 회피 덕에 안정적이고 스텔스 스트라이크라는 시스템 덕에 강력한 한방을 노릴 수 있다. 이렇게 보면 정말 좋은 직업인 것 같지만 이 클래스도 투척 무기가 소모성이다. 만 소모성이 아닌 것도 있어서 정말 좋은 직업이다. 또한 재미있는 무기들도 많아 직업을 추천하자면 난 로그를 추천할 것 같다. 물론 원하는 클래스를 하는 것이 제일 좋은 선택이다. 만약 칼라미티 모드를 플레이하실 때 여러분들은 어떤 클래스를 골라 플레이하실 것 같나요? 전 어떤 클래스든 상관없을 것 같긴 하네요. 딱 하나만 빼고요. 다음 영상은 지형에 관한 TMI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